여러분, 혹시 잠시 꿈을 꾼 것 같은데 깨고 나니 말할 수 없는 아쉬움이 남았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덧없는 인생의 영화와 꿈속의 만남을 상징하는 아름답고도 슬픈 사자성어 나부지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때는 중국 수나라 조사라는 사람이 광동성에 있는 나부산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그는 산길을 거닐다 은은한 향기에 이끌려 한 미모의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초록색 옷을 입은 이 여인은 조사와 함께 술을 마시며 즐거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향기로운 술기운과 그녀의 아름다움에 취해 조사는 어느덧 깊은 잠에 빠져들었죠. 다음 날 아침 찬바람에 눈을 뜬 조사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젯밤 함께 웃고 떠들던 여인은 온데간데 없고 자신은 커다란 매화나무 아래 누워 있었기 때문입니다. 머리 위에서는 초록색 깃털을 가진 새 한 마리가 슬프게 울고 있었고 흩날리는 매화 꽃잎만이 어젯밤의 흔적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여인은 바로 매화의 정령이었던 것이죠. 여기서 유래한 나부지몽은 나부산의 꿈이라는 뜻으로 덧없는 꿈이나 인생의 허무함 혹은 아름다운 여인과의 짧은 만남을 비유할 때 쓰입니다. 화려한 순간은 한낮 꿈처럼 짧지만 그 향기만큼은 가슴 깊이 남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도 누군가에게 매화 향기 같은 아름다운 꿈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